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한산모시짜기 한산모시관.
여기 아니 이렇게 위로
그렇게 하면 돼요, 그냥? 쉽네.
아니 또 이렇게 당겨야지 이렇게.
한 바퀴 돌려가면서 또 돌리고.
위에 올라와 있는.
오, 좋았어. 아, 이거 너무 멋있다.
안내다 하세요.
좋아. 아싸. 뭐를, 응?
이게 달아서 떨어질 때까지 차고 다니시면 소원이 한 가지 이루어진대요.
음. 아, 이거 제가 그, 그 인도에 가서 한 사 년 살았는데, 인도 사람들이 이거 하면 안, 안 풀고 계속 끼고 있더라고, 이거.
네. 네, 네, 네.
나중에.
이게 땀을 빨리 흡수해서 지가 다 배출을 해요.
음,
그래서 모시로 이게 원사 서혼방에서 양말, 팬티 그런 거 나오거든요.
음,
며칠을 신어도 발가락내가 안 나요.
음,
땀을 흡수해서 갖고 있으면 발가락내가 금방 나는데 배출을 해버리기 때문에 끈, 끈적거리고 땀 나서 이렇게 갱기고 그런 게 없어요, 모시는.
음, 음. 인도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이걸 하더라고, 일 년에 한 번씩.
여기도 있어요, 단오에. 단오절.
아, 일단 동영상으로 한번 돌리고. 아, 모시밭이네. 라미 필드. 이게 모시구나. 한산모시 전시관 안내. 한산모시 Exhibition Hall. 음, 우리나라 모시의 역사. History of Korean Rami Fabric. 삼국 통일 신라 시대. 그 Three Kingdoms and United Silla Period. 고려 시대. 그 고려 Dynasty Period.
학식이 높은 학자, 벼슬 안 하는 사람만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퇴계 선생, 김장생 선생 이런 분들. 그리고 이게 다 도포 일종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루마기 나오기 전에 우리가 입었던 옷들이에요. 자, 여기도 한산모시 사람 옷이 조선시대 때 여자들은 이렇게 장을 입었죠.
머리 스케치만 하고 했어요. 뭐 노비든 기저귀 높으신 분이든 아니든 이걸 다 쓰고 나갔어요.
이때 풀이 빠르게 마르도록 물을 식히는데 왕겨와 곰팡이 등을 이용해 은근한 불을 유지하는 것이 전통 방식입니다. 모든 과정을 거친 후 모시지는 폐폐 없이 한결 낫은 것처럼 한산모시가 완성됐다.
대한민국 스타파, 스타팜 한산모시죠.